서경방송 AS 자가조치 가이드. 이번 영상에서는 서경방송의 UHD 셋톱박스를 설치한 후 채널과 관련된 메뉴의 설정 및 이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며 각 설정 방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 중인 채널 프로그램 정보 확인입니다. 현재 시청 중인 채널 정보를 확인하시려면 리모컨의 OK 버튼 또는 방향키에서 왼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단에 채널 정보가 보이면 방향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이후 방송되는 프로그램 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 채널 편성표 보는 방법입니다. 전체 채널의 프로그램 편성 정보를 확인하시려면 리모컨의 방향키에서 왼쪽 버튼을 두 번 연속으로 눌러주세요. 화면에서 전체 채널 안내 메뉴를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하 좌우 방향키를 눌러 이동하면 전체 채널의 프로그램 편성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호 채널 설정 방법 및 사용 방법입니다. 자주 시청하는 채널을 선호 채널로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리모컨 방향키에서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주세요. 화면에서 선호 채널 설정 메뉴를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설정하고 싶은 채널로 이동하면서 OK 버튼을 누르면 선택이 됩니다. 모두 선택하셨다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이제 리모컨 상단에 파란색 버튼을 누르면 선호 채널들만 보실 수 있습니다. 선호 채널의 편성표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리모컨의 방향키에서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주세요. 화면에서 선호 채널 안내 메뉴를 선택 후 OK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선호 채널로 선택된 채널의 편성표만 별도로 볼 수 있습니다. 채널 수동 삭제하기입니다. 시청하지 않는 채널이나 시청자 보호가 필요한 채널이 있는 경우 채널 수동 삭제 기능을 이용해 보세요. 리모컨의 메뉴 버튼을 누른 후 설정, 채널 설정, 채널 수동 삭제 메뉴를 선택한 다음 사용자 인증번호 4자리를 입력해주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삭제하고 싶은 채널로 이동하면서 OK 버튼을 누르면 선택이 됩니다. 모두 선택하셨다면 저장을 눌러주세요.
만약 삭제한 채널을 다시 시청하시고 싶을 경우 채널 수동 삭제 메뉴로 들어가 선택한 채널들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방송 시청 연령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방송 시청 연령 기능은 프로그램의 시청 등급에 따라 시청 제한을 설정할 수 있고, 시청 연령 제한 채널은 성인 인증 후 시청이 가능합니다. 리모컨의 메뉴 버튼을 누른 후 설정, 가족 안심 설정, 방송 시청 연령 메뉴를 선택한 다음 사용자 인증번호 4자리를 입력해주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제한하고 싶은 연령으로 이동 후 OK 버튼을 눌러 저장해주세요. 만약 다시 시청 제한을 해제하고 싶다면 방송 시청 연령 메뉴에서 제한하지 않음을 선택 후 저장해주시면 됩니다. 자막방송 설정 및 해제 방법입니다. 자막이 포함된 방송 프로그램의 경우 자막 표시와 숨김 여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의 메뉴 버튼을 누른 후 설정, 서비스 설정, 자막 방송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숨김을 선택하면 자막이 보이지 않고 표시를 선택하면 자막이 보입니다. 선택 후 저장을 누르면 자막 방송 설정이 완료됩니다. 어때요? 해결이 되셨나요? 순서에 따라 조치를 했는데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고객안내센터 740-3001번으로 연락해주세요.